어떤가요? 이미지가 굉장히 선명해졌죠? 안녕하세요, 맥튜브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흐릿한 이미지를 선명하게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에서 이미지를 다운받아서 사용할 경우 해상도가 너무 낮아서 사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만약 이미지가 단색으로 되어 있다면 오늘 배운 이 방법으로 이미지를 선명하게 바꿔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호랑이 이미지를 하나 준비해 봤는데요. 이미지를 보시면은 이미지의 해상도가 낮아서 어, 포토샵에서 블러 효과를 준 것처럼 선명도가 많이 떨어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선명도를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두 가지 방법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오늘도 한 단계 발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첫 번째 방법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선택에서 어, 색상 범위 들어가 줍니다. 어, 영문에서는 컬러 레인지로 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색상 범위 들어가셔서 이 허용량을 어, 밑에 이미지를 보시고 적당하게 선택을 하신 다음에 확인 눌러줍니다. 어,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영역이 선택이 되는데요. 이 상태에서 사각형 윤곽도구 선택을 해주시고 오른쪽 클릭합니다. 그리고 작업 패스 만들기 눌러주시고요. 허용치는 영 점 오 정도 주도록 할게요. 어, 이렇게 주시게 되면은 패스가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이 상태에서 패스 들어가 줍니다. 패스 들어가 주시고 패스 저장하도록 할게요. 이름을 호랑이라고 저는 이름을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확인 눌러주시면 이렇게 패스가 저장이 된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서 레이어로 다시 돌아가 줍니다. 이 패스선을 가리는 방법은 단축키 Command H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패스선을 어, 가렸다 보였다 이렇게 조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상태에서 레이어 하나 만들어 줄게요. 이 원 클릭해 주시고요. 단색 클릭을 해줍니다. 그렇게 되면은 자신이 원하는 컬러를 이렇게 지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검정색으로 지정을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Command H로, 어, 패스선 꺼주고 뒤에 있는 배경 레이어 꺼, 꺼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이미지가 선명하게 바뀌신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한번 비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랬던 이미지가 이렇게 선명하게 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방법으로 어, 이렇게 만든 호랑이 이미지를 브러쉬로 등록해서 어, 사용하는 어, 방법도 있는데 그 방법도 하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편집에 들어가서요. 그 다음에 여기 메뉴에 보시면은 브러쉬 사전 설정 정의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 클릭을 해주시고 어, 브러쉬 이름을 호랑이라고 저장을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확인 눌러줍니다. 그리고 만들었던 호랑이를 지우도록 할게요. 지우고 레이어 하나 만들어주고 어, 배경을 흰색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레이어 하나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브러쉬 들어가 보시면은 이렇게 호랑이라는 브러쉬가 등록이 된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어, 이 상태에서 어, 브러쉬 크기를 이렇게 조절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자유롭게 브러쉬로 등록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 컬러도 자신이 원하는 컬러를 설정을 해가지고 이렇게 브러쉬를 어, 선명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미지를 선명하게 바꾸는 두 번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커브를 이용해서 이미지를 선명하게 바꾸는 작업인데요. 어, 이 방법은 일 도로 작업된 흑백 이미지에 사용 가능한 방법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이 원 클릭을 해줍니다. 그리고 곡선 클릭을 해 주시고요. 이렇게 곡선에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검정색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이 화살표를 오른쪽으로 쭉 당겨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하얀색 화살표를 왼쪽으로 쭉 끌어다 놓으시면은 이미지가 이렇게 선명하게 바뀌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레이어를 껐다가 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가요? 이미지가 굉장히 선명해졌죠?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흐릿한 이미지를 선명하게 바꾸는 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